안녕하십니까. 믿고 보고 재미로 보는 짱장군입니다. 이번에는 포항시 상도동에 있는 꼬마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포항 시내에서 요 종합터미널이 있습니다. 종합터미널이 뭐 새로 주상복합으로 새로 짓는다 그래갖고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. 그래갖고 이 주위로 보면 전부 다 지금 새로 막 밀고 새로 막 건축을 하고 막 이러는 상태입니다. 예, 거기에서 조금 이쪽으로 오다 보면 여기 남부시장이 있고, 남부시장 가기 전에 케이비에스 방송국, 그 다음에 요 대왕예식장이었습니다. 지금 사진에는 대왕예식장이 그대로 남아있지만은 지금 대왕예식장이 없어졌습니다. 예, 여기에 주상복합이 올라간다고 예, 지금 터를 다 밀어놨습니다. 그 대왕예식장 바로 뒤에 보면 사거리가 있는데 사거리에 요 각지에 위치하고 있는 꼬마 상가입니다. 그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위성사진에는 대왕예식장이 남아있었지만 지금 대왕예식장 주상복합 올라간다고 다 밀어버리는 상태입니다. 대왕예식장, 예, 포항에 오래전부터 자리 잡고 있었고, 그래서 결혼식 했는 사람들이 많을 낀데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. 예, 요 대왕예식장 요 뒤에 보면 요 사거리인데, 자, 지금 요 꼬마 상가입니다. 예, 평수도 작고 째매합니다. 예, 완전 꼬마 상가입니다. 예, 이 층에 올라가면, 예, 원룸처럼 돼 있고 일 층에 상가가 째매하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누가 위에 살면서 째매하게 점포를 한다든지, 안 그러면 뭐 다르게 어떻게 사용할 수 있, 수 있으면 사용하셔도 되고, 예, 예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예, 보내온 영상으로 우리 그 집 한번 보입시다. 예, 건물 외벽은 예, 핸디로 갖다 다 작업을 해갖고 깨끗합니다. 예. 이 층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위에 원룸처럼 방이 하나 있더라고요, 보니까. 예. 자, 방도 깨끗하게 예, 인테리어처럼 돼 있습니다. 예, 더러운 집은 아닙니다. 요렇게 싱크대 있고, 중간에 화장실 있고, 뭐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최대한 활용하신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여기 문이 하나 달려 있는데 뭔가 싶어갖고 열어보니까 예, 예, 보일러실입니다. 보일러실. 예, 도시가스 다 들어와 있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위에서 원룸처럼 기거하면서 밑에 조그만 장사, 뭐 핸, 뭐, 뭐 손톱 같은 거 뭐 이런 거라든지, 안 그러면 뭐 마사지 같은 거 뭐 그런 거 하셔도 되고, 예, 그럴 것 같습니다. 어디 세 얻어서 하지 말고 그냥 내가 위에 살면서 밑에서 예, 점포 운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예, 원룸처럼 딱 그렇기 때문에 혼자 기거하시고 이런 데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예, 벽 쪽에 아트홀도 해놨고, 예, 그렇기 때문에 기거하시는 데는 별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공간이 그렇게 협소하진 않습니다. 좀 작지만은. 자, 요렇게 쬐매한 물건 어디 갖고 세 사느니, 예, 내 집처럼 장만해 갖고 밑에 장사하고 위에 사셔도 되고, 안 그러면 누가 투자용으로 사셔도 됩니다. 이 앞에 대왕예식장 밀었는 자리에 주상복합이 크다하게 들어오기 때문에, 예, 여기 그리고 각지 사거리에 각지를 물고 있기 때문에 뭐 투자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보니까. 예. 지금은 이 앞에, 예, 대왕예식장이 허벌판이지만은 여기 주상복합이 만약에 올라간다면, 예, 올라가는 걸로 돼 있으니까 무조건 올라갑니다. 예, 올라가면, 예, 여기가 아주 좋은 용도로 쓰이지 않겠나 싶습니다. 예, 뭐 투자하실 분이 사셔도 되고, 안 그러면 뭐 작은 장사하면서 내 위에 기거한다든지, 안 그러면 뭐 세를 놔도 되니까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도 대한민국 어디에 있는 물건이라도 콕콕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